자, 그래서 저는 특강들을 제가 학교 다닐 때 특강 들을 때 많은 분들이 강의를 해주신 건 너무 감사했는데, 본인은 그러면 어떻게 했는지, 우리 제 이후에도 멘토 우리 숙대 졸업생 멘토분들이 설명을 해주시겠지만 저의 경우는 어땠는지 좀 그거를 사례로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방향 설정을 하기 위해서 저는 1학년 때요. 자, 경영학과 출신입니다. 경영학과에 입학을 해서, 예, 글씨 잘 안 보이시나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르바이트 같은 거 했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또 우리 여대의 특성상 뭘 많이 했어요? 예, 뭘 많이 하셨어요? 여러분 안 하시나요? 그런 건 옛날에 다 뗐어요? 자, 1학년 때 많이 하죠. 미팅이랑 소개팅 이런 거 엄청 했습니다. 예, 저희 학교는요, 또 옆에 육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 육사 한번, 네, 서비스 차원에서 미팅 한번 가주자. 예, 그래서 미팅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뭐 방향 설정은 아니죠. 그냥 1학년 때 정신없이 지나간 거죠. 자, 그래서 2학년 때는요, 제가 학과가 호텔 경영학이 과가 있진 않았고요. 복수 전공으로 선택을 할 수, 심화 전공으로 복수 전공으로 할 수 있어서 제가 호텔 쪽에 좀 워낙에 관심이 많았었어요. 2학년 때. 그래서 호텔 관광경영학을 복수 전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름에는 유럽 여행도 갔고요. 그 다음에 유럽 여행 다녀와서 사회봉사 활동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숙대에도 우리 학교에도 그런 게 있겠지만 학점 인정이 되는 사회봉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왜 뭐 봉사도 하고 학점도 얻고 이력도 쌓고, 예, 이거는 일거삼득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 하고요. 영어 공부도 2학년 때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교환학생 준비를 했었는데, 그래서 토플 공부를 열심히 했었는데 교환학생이 되지는 못했어요. 워낙 경쟁이 치열해서 예, 교환학생은 떨어졌었고 2학년 때까지 이런 거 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거의 다 뭐 당연히 하신 거가 많죠. 그쵸? 그쵸? 네. 자, 3학년 때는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떻게 해요? 이제 취업에 대한 눈을 좀 뜰 때쯤 중에, 쪽이 나한테 맞을 것 같아. 왠지 커리어 우먼의 이 냄새가 나면서 홍보 같은, 제가 이제 오지랖이 좀 넓고요. 이렇게 어디 나가도요, 좀 미팅 같은 것도 제가 이렇게 쭈르륵 데려가가지고요. 어떻게 해요? 저는 분위기 메이커를 많이 했어요. 망가지는 그런 아이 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망가지는 이제 케이스 되고 남들 다 이어주고, 예, 저는 별로 실속은 없었던 그런 케이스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홍보 이런 거 하면 굉장히 잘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마케팅 홍보에 관심을 좀 보인 다음에 우리 경력개발원에도 있겠지만 이제 노동부가 주관하는 뭐 직장 체험 프로그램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통해서 저희 학교에서 주관했던 그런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서 삼성 SDS 이제 전략 마케팅 그룹에 인턴십을 했습니다. 했는데 저는 여기서 아, 나한테 마케팅 홍보 분야가 맞지 않는구나랑 대기업은 나한테 맞지 않는구나 이 두 가지를 느끼고 나왔어요. 왜? 일단 뭐 아까 우리 정현주 컨설턴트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열심히 복사하고 막 스캔하고요, 이런 거를 하는데 인턴십 내내 저는 꿈꾼 거는 막 제가 막 경쟁 PT까지는 아니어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이런 겁니다라는 뭐 이런 PPT 워크숍 한번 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그런 거 할 수 없고, 자, 삼성은 커피 같은 건 안 사요. 근데 복사 열심히 하고요. 어떻게 해요? 네, 그 스테인플러스 열심히 잘 찍는 방법. 네, 그런 것도 전략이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처음에 입사하셔가지고 그런 paperwork 잘 못하시면요, 예쁨을 못 받아요. 그래서 각도 굉장히 잘 맞추셔야 되고, 그죠? 네. 그 다음에 뭐 스캔 같은 것도 완벽하게 여백 없이 하고, 예, 이런 거를 인턴십 동안 하다 보니까, 내가 이쪽에 좀 관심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칼퇴근을 했어요. 인턴십이기 때문에. 8시에 출근을 해서 5시에 퇴근을 했습니다. 삼성 8시에 출근이죠. 근데 7시 50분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7시 50분까지 가서 저는 5시에 퇴근을 했으나 직원분들은 몇 시 퇴근? 글쎄요. 네. 저 맨날 아침에 와서 하는 얘기가, 예, 선임님 어제 밤새셨어요? 예, 이런 거 맨날 묻고. 왜? 뭐 12시, 1시 없고요. 밤새서 열심히 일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나는 삼성은 좀 아닌 것 같다. 예, 왜냐면 저는요, 이 그 퇴근 후의 삶을 굉장히 꿈꿨거든요. 예, 많은 것을 하고 싶었어요. 관심이, 여러 가지 관심이 많아서. 그래서 아, 여기는 아니구나 라고 깨달은 것까지가, 예, 어떻게 보면 방향 설정인 것 같아요. 4학년 때부터는 제가 좀 방향을 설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4학년 때 것도 좀 보면요. 이거 굉장히 어렵네요. 자, 4학년 때는 예, 이제 삼성 인턴십을 하고 나서 아, 이게 아닌가비 하고 나서, 자, 우리 학교에도 있죠. 학생생활 상담소 있죠. 학생생활 상담소에서 심리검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학생생활 상담소에서 심리검사 해보신 분, 예, 자신있게 손 드세요. 네, 자신있게 손 드세요. 네. 네, 우리 지금 손 드신 한 10분이 안 돼요. 박수 받으셔야 됩니다. 왜? 네, 이 정도의 열정을 보여주셔야 돼요. 목표 설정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심리검사를 진행을 했어요. 저는 예, 우리가 등록금을 내는 거를요, 저는 굉장히 알차게 참 잘 활용한 케이스거든요.
학생생활 상담소는 우리 재학생을 위해서 마련이 되어 있는 거고요. 고민이 있거나 뭐 이렇게 상담을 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심리검사도 사회에서 받으시면 굉장히 고가의 유료예요. 그런데 이것을 다 무료로 받으시고요. 이 검사 결과에 대해서 설명을 다 해주십니다. 전문가분께서. 그래서 진로 적성 검사, 여러분 뭐 MBTI 이런 거 다 들어보셨죠? MBTI라던가 스트롱은 나의 강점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이런 진로 적성 검사입니다. 자, 이런 검사를 받아서요. 아, 내가 마케팅 홍보 아니었구나를 깨달았어요. 네, 오지랖 넓고 말 많다고 되는 게 아니었구나, 나하고는 적성이 안 맞는구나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성격 검사까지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뭐 성격 검사, 지능 검사, 종합 심리 검사 등 안 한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학생생활 상담소 이제 컨설턴트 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넌 이제 안 와도 돼. 너 다 했어. 고민이 있으면 오렴. 그래서 근데 여러분도 지금 우리 커리어에서도 준비해 주시지만 취업 컨설턴트 분이, 취업 전문 컨설턴트 분이 이제 많이 계시기 때문에 학생생활 상담소에 갈 필요가 없구나 싶어서 여기까지 딱 했습니다. 그랬더니 네, 교육에 대한 강의하는 거 있잖아요. 예, education. 교육에 대한 강점과 관심을 발견을 했습니다. 예. 아, 오지랖이 넓고 말을 많이 하는 것이 마케팅 홍보 이런 좀 뽀대나는 이런 홍보 이런 것이 아니라 남들을 좀 도와줄 수 있는 이런 강의에 내가 관심이 있구나를 깨달았고요. 그래서 교육업계 쪽에서, 산업교육업계에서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는 한국리더십센터에 인턴십을 하게 됐습니다. 이것도 학교 경력개발원을 통해서 인턴십을 했고요. 인턴십을 하고 나서 3개월 동안 인턴십을 한 후에 정직원 제안을 받아서 곧바로 입사를 했습니다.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속으로 그러시는 분 있을 거예요. 뭐야 쟤? 쉽게 뭐가 쉬워? 난 어려워 죽겠는데. 자, 학교에 있는 심리검사 또는 경력개발원 활용하시면은요, 굉장히 쉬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꼭 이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나왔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방향 설정 부분은 여기까지고요.